껍질 벗겼는데. <laughs> 아, 잠시만요. 껍질을 벗겼는데요. 잠시만요. 어? 아, 분명히 이게 고체로 있었는데 이거 다 흩어졌어. 이거 뭐지? 약간 회 먹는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회 같은데 갑자기? 그럼 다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잠시만, 이거 핸드폰 터질 것 같은데요? 아, 너무 뜨거운데? 자, 그래도 제 얼굴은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? 그래서 한번 발굴을 해보겠습니다. 내가 보기엔 우리 V앱이 지금 약간 BGM이 없어서 살짝 좀 처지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일단 자몽 먼저 잘 발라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BGM을 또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먹으면 안 시다고? 그래서 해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껍질을 벗기면 좀 약간 이게 과대포장인가요 원래? 자몽이? 아까 그 큰 알맹이에서 이것만 나왔는데? 똑같잖아. 똑같잖아! 똑같아, 똑같아, 똑같아! 살려주세요. 혹시 발굴한 자몽도 한번 드셔보시겠어요? 좀 발굴된 거. 왜요? 안 달대요. 아, 달대요. <laughs> 달대요. 달대요. 아, 아니, 이렇게. <laughs> 보세요. 이거, 아니, 평가만 딱. 그냥 단지 안 달지. 안 단지. 아니에요? 샤? 뻥쟁이 어딨어? 뻥쟁이 나와.